전국 의대 교수들은 의대 증원 방침 철회를 요구하며 이십오일 사직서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에게 더욱더 요청합니다. 제발 이천 명이라는 수치를 풀어주십시오.
정부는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국민에 대한 대단한 겁박이라면서 교수들 역시 업무 개시 명령 대상이라고 말했습니다. 행정처분 가능성을 내비친 겁니다. 의료계 집단행동 문화의 고리를 끊기 위해 이번에는 다르게 대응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의료계 내부에서도 자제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전공의 복귀를 호소하며 교수들이 전공의 집단행동을 옹호하는 건 적절한 문제 해결 방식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볼모로 우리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 위해 단체 행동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예, 다르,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의대 증원 절차도 더 빠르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케이비에스 일요진단에 출연해 내년 입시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학교별 정원 배분을 최대한 빨리 마무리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지금 반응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뭐 최대한 속도를 내겠, 내겠습니다.
그럼 이달 안에도 끝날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뭐 일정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으니까요.
지금까지 휴학계를 낸 의대생은 칠천오백여 명으로 전체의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늘었습니다. 이 장관은 소통의 길만 열리면 의대생들도 충분히 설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